그동안 우리 기관에서는 급여 제공 관련 내용을 종이 기록지에 작성하고 수기로 관리했는데 전산으로 급여 제공 전 과정을 관리할 수 있다고? 챗봇에 한번 물어볼까?
안녕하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급여 제공 관리 전산이란 무엇인가요?
급여 제공관리 전산은 장기요양기관에서 수급자에게 급여를 제공하고 수기로 기록 관리하던 기록지 등을 전산으로 입력 관리할 수 있도록 개발된 장기요양 정보 시스템 내 메뉴입니다.
장기요양기관에서 급여 제공에 관한 기록을 종이가 아닌 전산으로 기록하고 관리하게 되면 자료 보관 부담이 많이 줄어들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 메뉴입니다.
장기요양기관에서 급여 제공에 관한 기록을 종이가 아닌 전산으로 기록하고 관리하게 되면 자료 보관 부담이 많이 줄어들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수급자에 대한 체계적인 급여관리와 수급자 사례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그동안 우리 기관에서는 급여 제공 관련 내용을 종이 기록지에 작성하고 수기로 관리했는데 전산으로 급여 제공 전 과정을 관리할 수 있다고? 챗봇에 한번 물어볼까?
안녕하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급여 제공 관리 전산이란 무엇인가요?
급여 제공관리 전산은 장기요양기관에서 수급자에게 급여를 제공하고 수기로 기록 관리하던 기록지 등을 전산으로 입력 관리할 수 있도록 개발된 장기요양 정보 시스템 내 메뉴입니다.
장기요양기관에서 급여 제공에 관한 기록을 종이가 아닌 전산으로 기록하고 관리하게 되면 자료 보관 부담이 많이 줄어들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수급자에 대한 체계적인 급여관리와 수급자 사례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급여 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급여관리는 첫째, 수급자에 대하여 욕구조사를 실시하고, 둘째, 욕구조사 내용을 반영한 급여 제공 계획서를 작성합니다. 셋째는 계획된 내용을 기준으로 급여를 제공하고, 마지막으로 제공된 급여 내용 확인 등의 결과 평가를 실시합니다.
급여 제공 과정 중 수급자의 심신상태 또는 욕구 변화가 있는 경우 급여 제공 계획서 재수립 등 급여를 관리합니다.
네, 급여 제공에 관한 기록지가 전산화되면 욕구조사부터 결과평가까지 체계적인 급여 관리에 도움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급여 제공 관리 메뉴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아봐야겠는걸? 급여 제공 관리란 장기요양기관이 수급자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수급자와 급여 계약을 하고 급여 제공 전 과정을 전산으로 기록, 관리할 수 있도록 개발된 장기요양 정보 시스템 내 급여 제공 관리 메뉴를 말합니다. 이때 급여를 제공하는 과정에는 욕구조사, 급여 제공 계획, 급여 제공, 급여 제공 결과평가가 있습니다. 급여 제공 과정에 대한 전산화를 추진하게 된 배경은 초고령 사회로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신노년 세대가 장기요양 수급 대상자에 진입함에 따라 수급자 맞춤 급여 관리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증가하고 제도 도입 이후에는 장기요양기관은 급여 제공에 관한 기록 등을 수기로 작성, 관리하고 있어 행정적, 경제적 부담이 지속된 것입니다. 또한 장기요양기관에서 욕구 조사부터 급여 제공 결과 평가까지 수기 작성 및 보관 등으로 연속적인 급여 관리가 어려워 급여 제공 전 과정에 대한 전산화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급여 제공 관리는 장기요양기관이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3조에 따라 수급자의 욕구를 기반으로 급여 제공 계획을 수립하고 제공 계획에 따라 급여를 제공, 관리하며 수기 기록 및 자료 보관 등의 행정 부담을 낮추고 편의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효율적 급여 관리를 함으로 수급자별 맞춤형 급여 관리 체계 기반 마련을 목적으로 합니다. 장기요양 급여 제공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장기요양기관은 수급자 맞춤형 급여를 제공하기 위하여 수급자의 심신 상태를 파악하고 욕구 등을 조사하여 수급자 욕구에 맞는 급여 제공 계획을 수립합니다. 그리고 계획에 따라 급여를 제공하고 그 결과를 평가합니다. 과정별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급여 제공 계획에 있어서 수급자의 낙상 및 욕창 위험도와 인지기능 상태를 욕구 조사와 함께 정기적으로 평가하여 수급자 상태에 맞는 적절한 급여를 관리합니다. 욕구조사에서는 수급자의 건강 상태, 일상생활 기능, 재활 및 신체 기능, 간호관리, 인지 및 의사소통 등 기능 상태를 확인하고 수급자의 가족 및 지지체계와 환경 등을 평가하게 되는데요. 욕구조사는 일회성이 아니라 장기 요양 서비스의 연속성에 따라 정기적으로 시행하고 필요시 수시로 실시합니다. 급여 제공 계획을 수립할 때는 장기 요양기관이 욕구조사 등을 반영하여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의 급여 종류 및 범위 안에서 급여 제공 계획서를 작성합니다. 급여 제공 계획서 작성 시에는 수급자의 건강, 기능 상태와 환경 및 욕구 등에 맞는 급여 내용을 선택하고 장기 요양 요원을 위한 구체적인 급여 제공 내용, 방법, 목표 등을 수립합니다. 그리고 작성된 급여 제공 계획서를 수급자, 그 가족에게 설명 후 동의를 받습니다. 급여 제공 계획서에 따라 급여 제공 중 수급자 심신 상태, 욕구 등이 변경된 경우에는 이를 반영하여 급여 제공 계획을 재수립합니다. 욕구 조사와 급여 제공 계획 수립이 완료되면 급여를 제공하고 제공 내용을 기록, 관리해야 하는데요. 장기 요양기관 종사자는 요양, 목욕, 간호 등 급여 종류별로 수급자 가정을 방문하여 방문 일정과 급여 제공 계획서상 필요 내용을 확인하고 욕구를 고려하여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실제 제공한 내용은 매일 기록하고 급여 제공 계획서와 다른 급여를 제공한 경우 그 사유와 제공 중 확인된 내용 등을 특이사항에 기록합니다. 특히 신체 기능, 식사 기능, 인지 기능, 배변 상황 등을 관찰하고 기록해야 합니다. 방문 간호급여 제공 중에는 수급자의 상태 변화 등으로 방문 간호 지시서와 다른 내용의 간호 등이 필요한 경우 방문 간호 지시서 발급 의사와 상의 후 지시에 따라야 하고 반드시 그 내용을 급여 제공 기록지에 기록해야 합니다. 사회복지사 등은 급여 제공 계획서에 따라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지 모니터링을 통해 수급자에게 적정급여 제공 여부를 확인합니다. 매월 방문 상담으로 수급자의 상태 변화 및 욕구 등을 파악하고 이를 급여 내용에 반영하도록 기록, 관리합니다. 만약 수급자의 심신 상태 및 욕구 등 변화가 있는 경우에는 욕구 조사를 다시 실시하여 급여 제공 계획을 재수립합니다.
급여 제공 결과 평가 및 환류에서는 먼저 급여 제공 계획에 따른 제공 여부 및 달성도를 평가합니다. 급여 제공 결과 평가를 통해 급여를 점검하고 그 결과를 반영하여 급여 제공 계획을 재수립합니다. 이러한 급여 제공 결과 평가 및 환류를 통해 순환적 급여 제공 체계가 완성됩니다. 아하, 이렇게 장기요양 급여 제공을 전산으로 관리하면 이전보다 효과적으로 급여를 관리할 수 있겠구나. 그럼 오늘 학습한 내용을 점검해 볼까?
오늘 배운 내용을 OX 퀴즈로 점검해 보겠습니다. 급여 제공 관리 메뉴는 급여 제공 전 과정인 욕구 조사부터 급여 제공 결과 평가까지를 기록 관리하는 전산을 말한다. 정답은 O입니다. 장기요양 급여 제공 관리란 수급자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수급자와 급여 계약을 하고 욕구조사, 급여 제공 계획, 급여 제공, 급여 제공 결과 평가까지 전 과정을 기록 관리할 수 있도록 개발된 장기요양 정보 시스템 내 급여 제공 관리 메뉴를 말합니다. 급여 제공 관리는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만 반영하여 계획을 수립하고 관리한다. 정답은 X입니다. 급여 제공 관리는 수급자 맞춤형 급여 제공을 위하여 수급자의 심신 상태를 반영한 욕구 조사 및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를 바탕으로 급여 제공 계획 수립, 제공 및 결과 평가 등의 급여 관리를 말합니다.